미국 오월 CPI 소비자 물가지수가 급등이 나오면 여름 시장은 패닉이 될 수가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 그죠? 근데 미국 오월 CPI 지수가 오 퍼센트 급등을 하면서 다음 주 에프오엠씨 결과가 정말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자, 여기서 몇 가지 어제 나온 반응들, 그다음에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서 저희가 체크해야 될 부분들, 이 부분들 중점으로 해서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년 만에 최고치, 미국 노동부에 따르면 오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전년 동월 대비 오 점 영 퍼센트 올랐다. 이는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시장 예상치인 사 점 칠 퍼센트를 상회한 수치이며 지난 이천팔 년 팔월 이후 약 십삼 년 만에 최고치이기도 하다. 자, 이 부분에서 뭐 오 점 육, 오 점 칠, 이게 우리나라 기관들이 예측하는데 그까지는 나오진 않았지만 어쨌든 사 점 칠 퍼센트, 제가 예상한 사 점 칠 퍼센트 이상 나오면서 십삼 만의 최고치, 팬데믹으로 인해 중고차 가격의 물가 상승을 끌어올리는 등 일시적인 요인이 여전히 물가에 작용했다는 분석이 여전히 지배적입니다. 자, 미국 전문가들 반응을 보면 인플레이션 우려에 민감하게 반응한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는 일 점 사오팔, 자, 기록 일 점 오 퍼센트 미만이라는 얘기죠. 최근 삼 개월 내에 가장 낮은. 자, 이 부분 국채금리랑 원달러 환율은 솔직히 이게 이렇게 씨피아이가 높게 나오면 움직이는 게 변동성이 커지는 게 정상인데 오히려 낮은 수준을 보였다. 달러는 뒤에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인플레이션 올해 후반기에 진정될 것으로 예상한다. 실제로 오월 CPI 상승분의 삼십 퍼센트는 중고차 가격이 급등한 것으로 보고 있다. 하면 삼십 퍼센트를 반영했다면 그 부분을 빼면 사 퍼센트 미만이라는 얘기죠. 연방준비제도는 이날 집회에 이내 양적 완화 축소, 금리 인상 등의 스케줄을 앞당기지는 않을 거라는 쪽에 무게를 둔다. 이런 전문가들의 반응이 있었다는 거죠. 자, 발표 직후 좀 전에 그 미국채 십 년물도 그렇고 달러도 그렇고, 달러도 보시면 발표 직후에 오히려 최저점치가 낮아졌다는 점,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이번 씨피아이에서 생각보다는 반응 자체는 좀 제가 생각했던 패닉까지는 아닌가 아닌가 이렇게 지금 지표들의 반응, 발표 이후의 반응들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한몫을 좀 한 것 같은데, 자, 이씨비 기준금리 운동 예상대로 기준금리인 레피금리와 예금금리를 현행 수준으로 유지하기로 했다. 이어 일조 팔천억 유로 규모의 팬데믹 긴급 매입 프로그램 역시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운영을 이어간다는 계획. 자, 인플레이션 점진적으로 오르겠지만 이는 일시적인 요인이다. 꾸준한 정책 기조를 유지할 것이다. 자, 어떻게 보면 올해 지금 속도전에 봤을 때는 유럽도 상당히 진전 속도가 빠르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이씨비가 기준금리 동결을 하면서 CPI 지표가 발표를 됐지만 미국 연준 또한 이런 식으로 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눈여겨봐야 할 지표. 아직까지 경제 성장률, 그 다음에 피씨, 개인 소비 지출 지표죠. 이런 부분, 그 다음에 근원 피씨 실업률, 이런 부분들은 아직까지는 인플레를 우려한 수준은 아니고 특히 개인 소비 지출은 생각보다는 아직 낮다는 거. 이런 부분들이 지금 계속 저희가 눈여겨봐야 되고 이 부분이 또 얼마나 개선되는지 이런 부분도 꼭 챙겨 보셔야 된다는 거. 빠르면 이번 달, 늦어도 팔월 달 전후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이렇습니다. 올해 연준 에프오엠씨 정례에는 이번 달 외에 칠월 달, 구월 달, 십일월 달, 십일월 이제 총 다섯 차례 남아있는데요. 오늘 팔월 주요국 중앙은행 총재들이 참석하는 캔자스 연은 주최 연례 심포지엄 잭슨홀 미팅, 여기에 저는 뭔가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그 이후에 삼 분기쯤에 뭔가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하는데요. 자, 이번 달 에프오엠씨는 채권 매입과 관련한 내부 논의를 개시할 가능성이 크고, 자, 점점점 테이퍼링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연준의 방향에서 테이퍼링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 자, 어떻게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번 달 칠월 달 이 두 부분을 얘기를 해서 테이퍼링 관련해서 뭔가 초안을 좀 만들고, 오는 팔월 주요국 중앙은행 총재들이 참석하는 연례 심포지엄 잭슨홀 미팅, 여기서 뭔가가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부분에서 나온다면 이제 지금 대부분이 예상하는 삼 분기. 근데 주식은 항상 선반영을 좀 받습니다. 그죠? 그런 부분을 저는 고려를 하면 여름 시장 아직까지 패닉이 나올 수도 있다는 부분은 존재를 한다. 이제 그런 관점에서 칠월, 팔월, 유월 달, 칠월 달, 팔월 달 버핏 의장과 다른 총재들의 반응들을 계속 꼼꼼하게 살펴보시면서 이 부분을 계속 좀 봐야 되지 않겠나. 이제 어쨌든 씨피아이가 그 불을 당겼고, 근데 그게 아직까지는 일시적이다, 일시적이다 계속 이런 얘기를 하는 가운데 또 이런 부분이 빨라진다든지 아니면 또 지금 어, 전일 같은 경우 중국이 서방 국가들과 미국에 선전포고를 했지 않습니까? 그 선전포고를 한 거에서 미중 아니면 유럽과 중국 이 싸움이 또 된다면 저희들 이, 삼 년 전에 이것 때문에 상당히 좀 힘들었지 않습니까? 시장 자체가. 이런 부분이 또 연결고리가 될 수 있다는 거. 그런 부분을 잘 아마 고려를 할 거는 같은데 이런 부분이 시장의 변수로 있다는 부분은 꼭 계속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쨌든 제가 봤을 때 지금 제가는 어쨌든 패닉도 고려를 하고 있고 여러 가지가 하고 있지만 저희가 눈으로 알 수 있고 항상 가격이 먼저 선반영한 두 지표들이 있습니다. 바로 원달러 환율과 미국 국채 십 년물인데요. 자, 원달러 환율이 천백육십 원 돌파하는 순간, 그리고 미국 국채 십 년물이 이 퍼센트가 넘어가는 그 순간이 아마 막 패닉으로 가는 급속열차를 탄 이런 가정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씨피아이가 두 달 연속 높게 나옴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지금 잠잠한 모습. 근데 이런 원달러 환율 미국 십 년물이 메이저라든지 연준 이런 쪽 관련해서 동태나 이런 걸 저희보다는 어쨌든 먼저 파악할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 봤을 때 이 원달러 환율과 미국 국채 십 년물 이것들이 가격이 먼저 분명히 선반영할 겁니다. 그 선반영하는 그 시점 저희는 어떻게 된다? 주식의 포트폴리오를 다르게 하든지 가상화폐의 포트폴리오를 다르게 한다. 왜냐하면 이런 부분이 올라간다는 것은 안전자산으로 움직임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안전자산으로 움직임이 크면 클수록 가상시장은 주식시장인데 이런 쪽은 약세의 흐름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는 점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 기사가 있고 분석이 되시면 그쪽을 계속 분석하시면 되지만 그 분석이 안 된다면 저는 믿는 건 오로지 원달러하고 미국 국채 십 년물 이 부분들이 저 빨간선 꺼놓은 부분 있지 않습니까? 저 가격을 이상 넘어가든지 아니면 그 밑에 있으면 주식시장이나 가상시장 아직 버틸만 위에 있으면 주식시장의 가상시장은 조금 포트폴리오라든지 현금화 비중 이런 것들을 고려를 좀 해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저는 카톡 공간에 불여우의 재미난 이야기 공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이십 년 노하우에 대한 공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유사나 개인 리딩은 절대로 아닙니다. 국내 주식, 해외 주식, 그리고 가상화폐, 일반적인 경제상식, 뭐 최근에는 저보다 우리 단톡방에 계신 분들이 훨씬 얘기를 많이 하시고 본인들이 알아서 기사도 보이시고 뭐 종목 본인들끼리 얘기를 하시고 그렇게 하면서 힘든 때는 힘들다, 그다음에 좋을 때는 좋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정말 특히 매매에 힘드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저 아래 메일로 보내셔서 참여 코드 받아가세요. 워낙 광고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공개해서 비공개로 바꿔드렸지만 정말 힘드신 분들 여기 오시면 많이 도움이 되시고, 최근에는 제가 별로 도움되고 본인들끼리 많이 얘기를 하시고 또 본인만의 노하우 이런 것도 공개를 하시고, 어쨌든 혼자 할 때는 정보력이나 이런 게 한계가 있는 게 사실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뭐 어떻게 뭐 누가 돈을 주고 하는 것도 아니고 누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서로서로 이렇게 하는 모습 보니까 아, 정말 저는 이 단톡방은 잘 만들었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오늘 방송 보시면서 시장에 대한 다양한 시각 한번 가져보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